이주민 이사장님 언제 도로교통공단 가셨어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갔습니다.
임기가 언제까지입니까?
이십사 년 이월까지입니다.
어, 내후년까지세요?
예, 이제 일 년 팔 개월 지났고요.
지금 우리 이전 청장님 그 자리에 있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예,
그 자리에 계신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뭐 어떤 의미이신지, 예.
우리 이주민 전 청장, 서울청장께서는 김경수 드루킹 사건, 그 사건에 대해서 국민들로부터 무척 지탄을 받으셨어요. 기억나십니까? 브리핑 하실 때 김경수 전 의원은 인사청탁을 청와대 인사수석에 전달했다라고 본인이 얘기했는데 이 전 청장께서는 분석된 것이 없다 그렇게 얘기했고, 또 메시지를 내가 보냈을 수도 있다 얘기했는데 김경수는 메시지 백열다섯 개를 확인도 안 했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엄청난 국민적 저항과 조롱거리가 됐어요. 기억나십니까?
아, 그건 수사 절차에 있어서 시간차가 있는 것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같은 날이에요.
예.
같은 날 다른 얘기를 한 겁니다. 김경수 전 의원은 솔직히 얘기했고 본인은 김경수 전 의원을 위해서 거짓을 얘기한, 그래서 엄청나게 언론으로부터 뭇매를 받고 국민들의 저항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지금 이주민 그 전 청장의 이사장직을 그냥 이렇게 창피 주려고 제가 지적하는 건 아닙니다. 세 가지 측면에서 이주민 전 청장은 이사장직에 있으면 안 됩니다. 첫째는 경찰의 명예를 훼손을 했어요. 수사를 부실하게 해가지고 특검을 불러들였습니다. 특검이 이 사건을 수사를 해가지고 기소를 하고 구속을 시킨. 그래서 경찰들에게 명예를 훼손했다. 수사를 부실하게 해가지고 특검을 불러들인 그 경찰의 명예훼손. 두 번째는 드루킹의 김경수 전 의원의 변호사 같은 역할을 해서 국민적으로 비판을 받았어요. 경찰의 명예를 훼손하고 또 국민들의 비판을 받은 이런 분이에요. 그런데 도로교통이사장으로 영전을 했다? 이것이 문재인 정권의 공공기관장 보은 정실인사의 화룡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이번 이주민 전 청장의 도로교통공단 이사장 임명은 경찰 후배들에게 엄청난 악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후배들에게 아주 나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정권의 눈치를 보고 입맛에 맞는 수사를 하면 정실인사, 보훈인사로 좋은 데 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주 나쁜 선례라고 생각합니다. 공공기관장 인선의 가장 나쁜 선례가 이주민 전 청장의 도로교통공단 이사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용퇴할 생각 없습니까?
어, 의원님 말씀드리지만 어, 드루킹 사건 수사는 법과 원칙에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아니, 법과 원칙에 따라서 했는데 국민 들어보세요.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때 기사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때 국민들의 저항을 한번 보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정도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나쁜 선례라고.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제가 용퇴를 한번 어떻게 했냐 물어봤으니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의원님.
일 분 남았으니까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그 제가 오늘 저 지, 준비한 질의는 청장님, 그 경찰의 수사권 조정으로 인해서 경찰 수요가 굉장히 급속적으로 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경찰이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여력이 될까라는 데이터가 많이 나와요. 이 계속 지연되는 경찰 사건 속도 아시죠? 이천십팔 년도에는 사십팔 점 구 일인데 올해 칠십 일입니다. 칠십 일. 그런데 이 수사부서 기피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경찰들의. 수사 경과 아시죠? 사실상 수사 자격증. 이것을 자진 반납하는 케이스가 일 년 만에 칠십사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이천이십 년도에 칠백구십사 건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삼천구십육 건이다. 그만큼 수사가 굉장히 어렵, 어, 그 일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경과마저도 반납하는 이런 상황이 되는데, 그러니까 남은 사람들은 수사 경험 별로 없는 사람들. 이를테면 수사 경력 일 년 미만 비율이 삼십 퍼센트를 육박하고 있다. 그러니까 수사 능력이 저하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임 경찰청장은 순차적으로 인력과 예산 확충이 이루어지고 있어 수사기간 지연 문제는 조만간 해소될 것이다. 장담을 하고 나갔는데 이런 현상이 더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일선 수사관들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보완이 되는지 방안이 나오지 않고 있다. 이렇게 경찰청장과 일선 수사관 사이에 괴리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건 종결 지연으로 피해자들이 양산되고 수사가 진행되는 사이에 피해자가 발생하고 서민 피해가 더 늘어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요. 이거 문제에 있어서는 청장님이 무엇보다도 이 경찰이 수사를 잘해야 국민들로부터 수사권을 받은 그런 역할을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에서 간단하게 대안과 앞으로 어떤 기간 동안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 잠시만 해주시죠.
의원님 지적해 주신 부분에 전적으로 본인도 공감을 합니다. 현장에서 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고요. 수사권 조정을 통해서 저희한테 많은 업무가 넘어온 것이 분명히 맞고, 그래서 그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인력과 예산을 주십사 하는 얘기를 초창기부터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내부 노력들을 통해서 일부 조정을 해왔지만 그건 가지고는 부족한 거고요. 그다음에 예산은 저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관련 부서에서 지원 안 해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게 그다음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자체적으로 수사부서에 근무하는 이 떠나가는 수사를 돌아오는 수사로 만들기 위해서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주겠다고 몇 달 전에 약속을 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 플러스해서 관련 부처에서 예산을 안 주기 때문에 저희 자체적으로 사실 뼈를 깎는 고통을 감수하고 천 명 이상의 인원을 타부서에서 빼서 조만간 수사로 옮겨줄 겁니다. 그리고 이거 가지고도 부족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만큼을 좀 늘려달라고 요청을 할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사건 수사비가 사실은 이 년 전보다도 지금 줄었습니다. 인원은 늘어났는데 그래서 그거를 최소한 이 년 전 수준으로 원상회복을 시켜달라고 지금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회와 같이 도우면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